안녕하세요, 만장입니다. 오늘은 갤럭시 Z 플립6와 Z 폴드6, 워치 울트라, 갤럭시 링, 버즈3와 프로까지 사전에 미리 사용해 볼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부분 위주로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갤럭시 Z 플립6는 전작인 Z 플립5와 비교를 했을 때 디자인에서 변경된 부분은 거의 없습니다. 외부 커버 디스플레이는 전작과 동일한 3.4인치 크기의 디자인과 위치도 동일합니다. 한 가지의 차이점이라고 한다면 외부 카메라 테두리 부분에 프레임과 동일한 색이 추가됐습니다. 측면 프레임에서도 약간의 변화가 있는데 갤럭시 S24 시리즈와 같이 직각 형태로 변경됐습니다. 전작인 Z 플립5에서는 양쪽 끝부분에서 약간의 굴곡이 있는 반면에 이번 Z 플립6에서는 완전히 일자 형태로 변경됐습니다. 색상은 blue, yellow, silver shadow, 민트 이렇게 네 가지 색상으로 출시가 됐습니다. 디자인에서는 변경된 부분이 거의 없지만 기능적인 부분에서 그리고 성능적인 부분에서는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 우선 카메라의 경우는 5000만 화소의 메인 카메라가 탑재가 됐는데 AI 기능이 추가되면서 인물 촬영에서는 다양한 AI 기능을 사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대표적으로 인물 촬영한 다음에 코믹, 3D 캐릭터, 수채화, 스케치 이렇게 네 가지 기능 중에서 선택할 수 있는데 여기서 3D 캐릭터를 선택하면 퀄리티 높은 3D 캐릭터로 자동으로 변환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변환된 캐릭터를 포토 프린터로 출력을 해봤는데 성능 기대 이상으로 좋았습니다. 여기에 nightography 기능 역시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야간 촬영 성능도 한층 더 좋아졌습니다. 배터리에서는 4000mAh가 탑재가 됐는데 Z 플립 시리즈 최초로 발열 관리를 위해서 베이퍼 챔버가 탑재가 됐습니다. 이번 Z 플립6는 내구성에도 신경을 많이 썼는데 특별히 디스플레이와 힌지 내구성이 더 좋아졌습니다. 디스플레이는 고릴라 글래스 빅터스2가 탑재가 됐는데 화면의 주름 역시 Z 플립5 대비 개선이 됐습니다. 제가 사용하던 Z 플립5와 화면 주름 비교를 했을 때 물론 1년 정도 사용을 했다는 것을 고려를 해도 이번 Z 플립6에서 화면 주름은 어느 정도 개선이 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Z 폴드6입니다. 우선 디자인을 보면 전작인 Z 폴드5는 한쪽 모서리 부분이 둥글둥글한 형태였다면 이번 Z 폴드6는 통일감 있게 거의 각진 형태로 변경됐습니다. 측면 프레임은 갤럭시 S24와 같이 평평한 형태의 하단 스피커 역시 그릴 형태에서 일자 형태로 변경됐습니다. 후면 카메라 역시 사이즈가 조금 더 커졌는데 전작과 다르게 렌즈 테두리 부분은 링 형태로 변경됐습니다. 색상은 네이비, 실버 섀도우, 핑크 이렇게 세 가지로 출시가 됐습니다. 화면의 주름 역시 전작 대비 개선이 됐는데 실제로 조명에 비춰서 봤을 때 화면 주름은 이 정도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S펜 수납은 이번에도 지원되지는 않습니다. 대신에 무게는 239g 정도로 253g인 폴드5보다 대략 14g 정도 더 가벼워졌습니다. 두께 역시 1.3mm 더 얇아졌는데 하지만 한 손으로 잡았을 때는 여전히 무겁다는 느낌이 있습니다. 프로세서는 스냅드래곤 8 3세대가 탑재가 됐는데 발열 관리를 위해서 전작보다 1.6배 더 커진 베이퍼 챔버가 탑재가 됐습니다. 이번에는 갤럭시 워치 울트라입니다. 이번에 새로운 디자인, 사각형의 원형 베젤이 추가된 쿠션 디자인이 적용됐습니다. 이미지로 봤을 때보다는 실물로 봤을 때 더 예쁩니다. 크기는 47mm 하나의 크기로 출시가 됐습니다. 왼쪽은 워치 울트라, 오른쪽은 워치 6 클래식 47mm입니다. 두께에서도 워치 6 클래식 47mm와 큰 차이가 없습니다. 착용했을 때 모습을 보면 제가 클래식 47mm를 1년 정도 사용해서 그런지 커서 부담스럽다는 느낌은 받지 못했습니다. 색상은 티타늄 그레이, 티타늄 화이트, 티타늄 실버 이렇게 세 가지로 출시가 됐는데 이건 티타늄 그레이에 착용한 모습입니다. 이번에는 티타늄 화이트에 착용했을 때 모습입니다. 마지막으로 티타늄 실버를 착용했을 때 모습입니다. 디스플레이의 화면 밝기는 최대 3000 니트를 지원하는데 배터리 타임의 경우는 power saving 모드를 사용했을 때는 최대 100시간, 운동 중 GPS를 사용했을 때는 최대 48시간까지 운동을 기록할 수 있습니다. 특별히 이번 워치 울트라 그리고 워치 7에서는 GPS의 정확도를 높이기 위해서 dual GPS가 탑재가 됐습니다. 방수의 경우는 10기압의 방수 최대 100m까지 지원을 합니다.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혈당 측정, 정확하게 얘기를 하면 혈당 측정 기능은 아니지만 혈액 내에 당이 피부로 유입되면서 단백질 또는 지방 성분과 결합되어 생성되는 최종 당화산화물 측정 기능이 탑재가 됐습니다. 이번에는 갤럭시 링인데 갤럭시 링은 티타늄 블랙과 실버, 골드 세 가지 색상의 반지 사이즈는 총 9가지 사이즈로 출시가 됐습니다. 갤럭시 링의 크기는 넓이는 7mm, 두께는 2.6mm에 무게는 3g 정도로 상당히 가볍게 출시가 됐는데 배터리 타임은 1회 완충 기준 24시간 사용을 했을 때 최대 7일 동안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건 실제로 착용했을 때 모습인데 무게가 가벼워서 그런지 착용했을 때 부담스럽지는 않았습니다. 갤럭시 링 역시 워치 울트라와 동일하게 최대 100m의 방수를 지원합니다. 충전 케이스는 투명 재질의 LED indicator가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현재 배터리 상태 등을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갤럭시 링을 통해서 나의 건강 상태를 간편하게 확인할 수 있는 웰니스 팁, 활동 지수와 심박수, 스트레스, 수면 측정을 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링을 착용한 상태에서 간단한 제스처로 스마트폰의 카메라 컨트롤, 알림 제어, 삼성 파인드로 링이 어디에 있는지 위치까지 확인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은 갤럭시 버즈3와 버즈3 프로입니다. 버즈3는 오픈형, 버즈3 프로는 인이어 타입인 커널형으로 출시가 됐습니다. 디자인은 기존에 출시가 되었던 버즈 시리즈와는 전혀 다른 The Blade 디자인이 적용됐습니다. 두 제품의 디자인은 오픈형과 커널형 차이 외에는 거의 동일하게 출시가 됐는데 버즈3 프로에는 라이트닝 기능이 추가됐습니다. 케이스 역시 전혀 다른 디자인으로 출시가 됐는데 충전 케이스의 덮개는 투명색, 전면에는 LED indicator, 색상은 화이트와 실버 두 가지로 출시가 됐는데 특별히 이번 제품은 하이파이 오디오 시스템 구축으로 인해서 최대 96kHz까지 지원을 합니다. 이렇게 디자인이 완전히 새롭게 변경되면서 버즈3에서 사용할 수 있는 귀여운 버즈 케이스도 함께 출시가 됐습니다. 개인적으로 보자마자 미쳤다 감탄했던 하겐다즈 케이스, 이건 실물로 보면 진짜 대박입니다. 옐로우와 화이트로 되어 있는 오픈형 케이스, 그리고 전동 드릴 브랜드인 디월트 케이스와 기본적인 투명 케이스도 함께 출시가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갤럭시 Z 플립6와 폴드6, 워치 울트라, 갤럭시 링, 버즈3와 프로까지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 보다 자세한 리뷰는 제품이 도착하는 대로 빠르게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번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으로 만장이었습니다.